하나, 둘, 셋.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맛있는 걸.
자기 이제 교수를 하고 애들 가르치고 이런 게 좋다 이거야.
네, 실제로 그런데요.
배운 저 봤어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유정이는 소화 시작이네. 그래, 내일 주말이잖아.
행복은 마라탕 집에 있는 것 같아.
너 때문에 내가 마라탕을 배운다. 나는 근데 여기 옥수수 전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미쳤다. 네. 미쳤어, 옥수수전.
근데 그만 술술 들어가던데.
음! 미친 거 아니야? 어머. 이거 어떻게 만들어?
뭔가 밑에 치즈가 있는 것 같잖아. 치즈가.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옥수수를 일단 튀긴 다음에 이게 옥수수를 다 일단 튀겼어. 튀긴 다음에 걔네들을 다시 전으로 부친 것 같아. 튀긴 거를. 와, 진짜 맛있다.
어쨌든 만약에 너가 어떤 거 도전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어.
응,
근데 그래도 좋은 건 그 경험을 통해서 진짜 너가 배우는 게 있다.
응,
그래서 그때 원하는 결과를 못 얻었어도 그때 경험해서 그때 너가 느끼거나 깨달은 게 그 후에 다른 일을 했을 때 언젠가는 진짜 좋은 발판으로 쓰여.
응, 응. 저,
근데 그때는 몰라.
저도 생각하는 게 포기하지 않는 이상 실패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응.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모든 도전을 할 때 사실 진짜 두려움도 있고 걱정도 되고 용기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긴 하잖아.
음,
근데 나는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안 하고 후회하는 게 진짜 미련이 크다고 생각해. 하고 후회하면 경험이라도 하지.
음,
안 하고 후회하면 그냥 흘러가버린 시간에 대한 미련과 후회만 남잖아.
음료 하나 들어오세요.
아, 식당.
이게 끝이에요.
응.
아 하고
떡볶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하십시오.
야단 거 아니에요?
얘들아 여기 봐. 네.
지금 들고 있어요.
아, 좋아요. 하나, 오 역시 유튜버. 이게 손 뒤에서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얼굴 가리는 거.
하나, 맨 끝에 안 보여. 둘, 오케이. 이렇게. 맛있게 먹어.
맛있게 하십시오.
떡볶이는 오 분이 조금 늦게 오나 봐. 하나 줄 테니까 이따 같이 먹고.
네, 감사합니다. 침대 올려서 드셔도 돼요.
네. 맛있게 하십시오.
저거 채널명 어떻게 되시는지.
저, 저 트레비 뭐.
우와, 대박이다.
아, 에어컨 없지 여기. 더, 더워요?
아니요, 시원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엽떡 대박이.
엽떡 못 먹는 사람. 아, 매워.
아, 근데 이거 설마. 아, 지금 너무 행복해요.
라인 기가 막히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닭강정은 주지만 다른 층은 이 떡볶이는 없는 거잖아, 그지?
모르겠어요.
와우.
머리채 잡고 그래요.
이 년이? 막 이러잖아요.
이게 이 년이야?
다시 해줘.
이 년이?
다시 해줘. 다시 해줘 한 번만. 한 번만.
안 돼요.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제발.
뭐 이런 게 알고리즘 터진다니까. 이런 거.
아, 근데 막.
근데 이제 남자친구들의 문제 뭔지 알아요? 이제 아, 뭐 여자친구가 우리 떡볶이 먹을래? 이러고 신나고 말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자친구 없는 남자애들이 떡볶이?
어차피 먹을 거면은
그래, 뭐 떡볶이 뭐 그래 뭐 약간 이런 뉘앙스로 가면 여자들 이제 기분이 나빠져.
먹기 싫어?
아, 안 먹어도
그렇게 아, 딴 거 먹을까? 막 이런단 말이야. 떡볶이 하는 순간 떡볶이 좋다. <laughs> 오늘 떡볶이다. 바로 가야 돼요. 감자튀김까지 끝났다. 이런 식으로 해야 이게 좋아하지.
네가 여자친구 있는 비결이 있었네.
확실하네.
다 스킬이에요 이게.
대박이다. 그거 누가 가르쳐줬어?
안녕하세요. 오늘의 카메라맨.
근데 네.
와, 브이로그다.
오랜만이죠? 야, 밥도 한 입 먹어도 돼?
어.
음. 야, 치킨까지 왜 이렇게 맛있어?
재- 아니야, 이거 먹어. 재혁이 부족해.
부족해.
그냥 가져가 두 개.
먹고 떨어지고.
네.
먹고 떨.
야, 재혁이 배고프다고.
오늘 하루 좀 덜 먹으면 어때요?
닭강정 나왔을 때 많이 먹었어요?
우리는 약간
떡도 시켜줬어.
엽떡에 중당에 튀김까지 주먹밥도.
여기만 그렇게 먹었어.
약간 나랑 서연 언니가 먹을 복이 있는 것 같아요.
인정. 어딜 가도 굶어 죽진 않을 듯.
네.
이거 그리고 오브젝트 한번 보고 그러니까 그 결과값 한번 보고 문제가 제가 생각한 거랑 똑같은지 한번 볼게요.
네. 네. 네.
뭐야? 나 어디 박았어?
하늘로. Spiking이 여기가 더 많죠.
왼쪽이.
왼쪽이 더 많고 그럼 우측에 대한 stance phase가 좀 떨어진다 봐도 되거든요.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이거 확실히 배웠거든요.
뭘요?
이거 어쩐지.
무서워요.
필라테스 강사시죠?
네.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이거 발이 말이에요?
네.
일반인들과 다르게 너무 잘 풀려져
네. 뒷모습은 괜찮겠지? 뒷모습에도 초상권 있나? 나 하늘 찍은 건데 뭐.
그냥 모른 척 어차피 언니 영상 보니까 모른 척하면 돼. 와 여기 예쁘다.
진짜 예쁘네.
브이로그.
올 여름 휴가는 여기야.
싫은데.
봐봐, 벌써 가을 온 것 같아. 얘네도 옷 입었어.
아 진짜 왜요?
네. 미끄러져가지고 안쪽.
예술이지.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여기서 실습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운데 왜요?
너무 약하다 이거.
빨리 찍고 가지. 다시 아 다시 내렸다. <laughs> 다시 올려. 와. 와우, 치즈. 맛있겠다.
치즈 미쳤어. 와. 굉장히 밝아졌어, 표정.
기분이 좀 좋아졌어. 아, 나 근데 칭찬을 못하겠어.
됐어, 이 정도면.
어?
여기 뭐지 끓으면 야채하고 당면 드시고 요거 한 오 분 정도 더 끓은 다음에 곱창 드시면 돼요.
네.
할 생각 자체가 안 들지 않았어?
맞아.
근데 왜 그런 생각? <laughs> 현진이.
우와! 우와!
아,
진짜 싫어. 재혁아 고생했어.
우리는 안 했어?
어, 케이크까지.
맛있다. 이게 뭐예요?
맞춰봐.
일단 무조건 이. 이 구십구 퍼센트.
왜, 왜, 왜?
E, E N T J.
땡. 한 번에 맞히면 한 번에 맞추면 어?
여기 써요? 여기 써요? 여기 써요?
이에스에프피.
어. 한 번에 맞추면 이거 쏜다.
이에스에프피.
땡.
이에스에프피 아니래요.
E S E S.
너는 이미 끝났고.
E N F P.
땡.
예? 아 근데 S 같아.
두 개는 알겠어요.
뭐?
E랑 P.
아니에요.
일단 맞아.
선생님 F예요. 언니 F예요.
야, 여기에 계산은 재혁이한테 날렸다.
E E S F J. E S
의견 좀 모아보세요.
아 J가 아니고 P.
이에스에프제이 아니면은 이엔에프제이. 아니다.
E N 땡 P. 이엔티피다.
아니야, 이엔티피 나예요.
끝이지?
했어요?
이엔티피 나예요.
네, E N.
땡.
아닌 것 같아. 뭐야?
이에스에프제이.
맞았어. 아, 실습도 이제 끝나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일상으로 돌아가겠지.
이제 연세대 앞에 지나갈 때마다 아련하게 쳐다보면서 지나가요.
뿌려보겠습니다. 맛있겠다. 너 콜라에 레몬 넣어줄까?
아니, 괜찮아.
그럼 내 거에 넣어야지. 드셔보세요.
음, 음, 맛있는데?
바삭한 돈까스.
어, 너무 맛있는데?
엄청 바삭하다.
음,
맛있다.
이거 썸땀 있는 거 시키길 잘했다.
음.
한 명만 더 있었으면 갈비살국수까지 시켰을 텐데, 그치?
너 방금 고생을 잘했어.
여름 하늘을 좋아해. 너무 예쁘잖아. 자, 이찬쌤의 우리 후식 메뉴 추천까지 꼬셔보겠습니다. I must remember and love everything that passed through my heart. 다음엔 스콘을 만들어 볼까? 그게 뭐야? 수연아, 그게 뭐야? 이거 선생님 주는 거야? 고마워. 안아줘.
역시.
나와버려요?
아, 서필라의 슬기로운 물치생활.
네, 구독, 구독 먼저. 구독 먼저 하세요.
오, 이- 어, 이런 게 있네?
아직 병아리입니다.
에, 구독자가 많구나.
너무 시크해가지고.
갓생한다, 진짜.
진짜 갓생이다.
그러니까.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쌤들 초상권 있어요?
응.
네, 있다고 하면 어떡해요?
전 모자이크 해드려요.
아, 그래요? 어. 목소리 출연할게, 목소리 출연.
목소리 출연 오케이. 제가 실습 영상도 두 개 올렸거든요. 사실은 수치료할 때도 뭐 좀 찍어서 올리고 싶었는데 그럴 수 없는 구조잖아요.
음, 그치.
잠수라도 하고 싶었는데
왜 안 했어요?
선생님한테 혼날까봐.
어? 막 했는데.
네. 점, 아니, 점심시간에 원래 물론
한천 선생님 많은데.
진짜요? 아니 막, 막 혼날까봐 안 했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잠수 왜요? 여기 안 좋은데.
놀러 왔어?
안 좋은데.
이럴까봐.
물이 안 좋아서.
맞아, 물이 안 좋아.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선생님 점심시간 너무 짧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얘기 좀 해줘요. 의견 좀 갈 때.
제가요? 어? 큐알코드 해가지고 작성 좀 할까요? 근데 점심시간 늘어나는 만큼 퇴근이 늦어진다던데요?
그러면 안 되죠.
괜찮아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근데 퇴근 시간은 그대로고 점심시간을 늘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업무 시간 여덟 시간에 맞추려면. 내 점심시간 막 녹는다, 녹아.
쌤 점심시간을 제가 샀네요, 오늘.
영광입니다.
표정은 별로 영광 아닌데.
영광입니다.
태영쌤 모자이크 해줄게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신촌.